top은 저 튜브
구라야 구라야 여랑나.
유튜브죠?
방금 집에 풀 쓴 거 같은데?
음, 풀 썼어.
쌍공.
아, 안 죽었어.
나이스.
집 갔다 와야겠는데?
미니맵 보고 맞췄다. 오, 나이스.
뭐하냐 쟤?
잡았다.
뭐냐? 또 잡겠는데? 다리우스 하는 애들은 맨날 신발 들고 유치아 플래시 든 다음에 솔킬 따고 싶어 죽어가지고 그냥 반반 가려고 하면은 결국 꼬라박아.
잡았? 저거
아, 이 새끼 개고수! 와드 박아줘.
너무하라.
와드 박아줘.
여기 와드.
이거 킷 더 와야 되는데. 얘 궁 없지 않나?
내 궁 아직 없어. 이게 서폿의 로밍이지.
그게 로밍이고 이게 나야.
이게 나야.
이게 우리야.
이게 나야. 카이사 없다 bottom에.
잡았어.
나이스.
야랑랑 귀여워 죽겠네 이 새끼.
야랄랑 그게 나야.
이게 나야. 나이스. 그래. 와, 느낌 존나 있었다 방금.
이게 예측이지.
그게 너야.
얘 너 정말 걸어 맞잖아.
그게 그랩이야. 그게 그게 쓰레쉬야.
<laughs> 아, 이거 쳐주면 되지. 오픈한다고 해놓고 아, 오픈 안 해.
아, 이 새끼도 오픈 존나 하네. 아, 아, 게임 양아치처럼 하네.
<laughs>
그냥 오픈해주면 되지. 아니, 이 새끼도 오픈인 척 하면서 게임 존나 열심히 해요. 와, 저 새끼들 정신승리 안 하고 나 한번 죽이고 난 다음에 저래 친 거 봐. 심양아치 새끼들. 와. 드르르르르. 라쿠야 가자. 쌍여봐, 너 이번엔 잘해라. 알겠냐? 너 나 만날 때마다 트롤 했잖아. 그래, 잘해보라고 이번에. 뭐야, 오공 정글이었어? 오공 top인 줄 알았네. top인 줄 알았네. 가는 척하면 W 딱 씁니다. W 쓰는 타이밍 찍고 E를 써서 땡겨. 평타 평타
룬, 저 룬 고정이에요. 쓰레쉬 룬 바꾼 적 한 번도 없어요.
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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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평타 여기까지. 카밀 노플.
여기까지.
여기 아. 아니, 카밀은 가면 갈수록 괜찮아져서 굳이 뭐 초반에 세게 하려고 할 필요 없어.
바다만 먹어도 좋아요. 꿀레면 먹으러 간 것 같으니까 푸시 빠르게 해버리겠습니다. 하면 꿀레면 먹고 아마 여기서 나타나서 어, 라인 받아 먹고. 저는 집 갔다 오면 돼요. 라인 푸시했기 때문에. 덤불조끼 안 가요. 카밀이 만약 여기서 흠낫에 가서 막 선 굶주린 히드라 가려고 하면은 덤불을 가는데 아직 템을 정확히 모르니까. 선 트포 가잖아. 예, 이거 가잖아요. 한번 E로 들어오는 순간 공 써버리고 킬 가겠다. 왔다.
땡겼어! 죽였어! 그게 내
솔킬 따버렸어. 이게 나야.
누가 죽였어?
내가 죽여서. 그리고 솔직히 난 살면서 탑솔러들한테 병 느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. 내가 천점 찍었을 때도 병 느낀 게 딱 한 명 있는데 진에어 트레이스님이 지금 코칭과 감독인데 그분한테 병 느꼈고 다른 프로들한테 병 느낀 적이 없거든요. 다 솔킬 따보고 다 라인전 이겨봐서. 그때는 내가 랭킹 삼 등일 때인데 벽을 느낄 수가 없지. 마린님도 솔랭에서 존나 많이 이겼어요. 유튜브에도 존나 많이 올렸다. 이거랑 먹자. 이거랑 먹자. 쌍야봐. 이거랑 먹어.
응. 너가 뭐?
나 먹고 올라가. 나 올라간다 그냥.
아유.
나 올라갈 거야. 아, 얘네 뭐 소리는 안 치냐? 아, 계열받네. 왜 소리는 안 치는 거야? 귀찮아 죽겠네 진짜. 끌리고 타기 어때?
<laughs> 아, 우리 팀 스킬 샷 왜 이래?
아한 기마디 나는 시피아님 열 개 나이.
앞에 앞에 거 앞에 거.
예전에 열었던 거 이름만 바꿔서 가져온 거.
아, 소리나 쳐줘라 이 새끼들아.
끌 끌면서
끝까지 잡자. 얘 잡았어?
안 되다.
얘 여기 혼자 있다. 나 쳐, 쳐맞으면서 갈게.
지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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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쳐맞으면서 갈게.
나 아래로 돌다.
야, 만화 많이 썼다.
돌아가는 중. 랜턴.
샤. 야랑농 이게 우리야.
이게 우리고 이게 나야.
이게 너야. 랜덤 타버렸잖아.
랜턴 줬잖아.
아, 또 맛있다. 뭐고? 뭐고? 이 하다가리 해볼까? 뭔데요? 뭔데요?
어.
어, 들어와. 편하게 들어오라고.
멀어. 어, 못 넘었어, 못 넘었어, 못 넘었어, 못 넘었어.
귀여, 뭐야?
이거 그거 온다, 그거 온다.
그뭐 궁극기 이 궁 착 나이스.
나이스.
아!
뭐냐고.
아, 키 맞췄는데.
야, 야, 근데 아까 왜 너 잡으면 서렌치냐?
아니 이거 왜 자꾸 나 자꾸 나 죽이고 살했어 씨발. 오늘따라 개새끼들이 그냥 한 번 죽이고.
짜잔. 나는 선비 누나랑 헤어지고 난 다음에 좀 더 편해진 것 같아. 방송 같이 하기에. 뭐 사귀고 있을 때는 같이 방송하면 좀, 좀 싫었거든. 왜냐면은 뭔가 좀 이상했어 그때. 근데 좀 이렇게 이렇게 되고 나니까 방송하기 더 편해. 나는 같이.
그 사람도 롤 적게 했지.
나는 나는 진짜로 롤 시작했을 때 그 또 그때부터 탑신병자로서 가지고 롤 레벨 일 시작할 때 일 대일 제일 센 챔피언이 뭔가요? 네이버에 쳐보니까 갱플랭크가 제일 셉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갱플랭크 시작했는데 갱플랭크 그때 존나 구려가지고 딱콩 쏘는 갱플랭크였거든요. 그때 갱플랭크에서 배치 보자마자 그 브론즈로 갔다가 그리고 또 니달리가 막누님이 그때부터 대회를 보기 만렙 찍고 대회를 봤는데 니달리 막누님이 쓰길래 니달리가 존나 좋다길래 바로 니달리에서 골드까지 찍고 계속 챔피언 바꿨던 것 같아요. 그 다음 다리우스 나왔을 때 다리우스 지금이 Q가 딱 멈췄다가 착 이렇게 날리는 느낌인데 그때는 Q 돌리자마자 일 초 만에 바로 착 돌리는 거거든요. 다리우스도 했다가 그 다리우스가 좀
옛날에 갱플 조잼이었지.
음 진짜 개구대기 챔이었어.
하오걸 가고
근데 다리우스가 좋았던 게 궁극기를 그냥 막타로 치면은 무조건 초기화했어요.
돈, 돈탈 돈템.
쿨타임이 안 돌아.
또 뭐 있었지 옛날에 재밌던 거? 그레이브즈가 제일 재밌었어 근데 옛날에는.
인정. 큐알에 다 뒤지는 거 가까이 가서 앞대시 큐알 방 하면 다 뒤졌지.
음. 탕탕.
존나 빨랐지.
어, 팡팡 하는 거. 그때가 제일 재밌었는데 그분은.
아, 근데 그때가 우리는 롤이 제일 재밌을 수밖에 없어. 그때 시작하는 거고 점수 올리는 맛이 그냥 막 그런 재미가 존나 있었지 옛날에. 내가 챌린지 찍는 방법 딱 하나 있어요. 야만의 몽댕이 나오면 돼.
<laughs> 야만의 몽둥이 인정.
어, 야만의 몽댕이 나오는 순간 나 리븐해가 챌린지 바로 찍을 수 있어. 라위, 라위도 이천삼백 원짜리 그 조싸기 라위 나, 나와주면 진짜 바로 철갈 수 있어.
옛날
라쿠야 가자.
누가 죽였어?
내가 죽였어.
누가 죽였어?
내가 죽였어.
누가 죽였어?
내가 죽였어.
누가 죽였어?
내가 죽였어.
엔터저저저 때네.
랜덤 타버렸잖아. 이게 우리야.